커다란 파수꾼의 공략하다니.
안해, 씨발, 안해.
역시 모험가가.
아니, 커피를 좀 빨리 먹었어야 되는데 커피 있는 게 지금 생각났네. 아, 이거 아까 먹었으면 지금도 정신 좀 말똥말똥할 텐데. 지금이라도 먹고. 아, 솔직히 사람만 있으면 밤새 달려도 되거든? 이 로제 하면서 좀 컨디션 찾은 다음에 사령이나 힐링도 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시간대면 이제 다 이제 슬슬 딸피들 자러 갈 때라 사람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아, 사료부터 오랜만에 먹네. 이거 먹고 로제 합시다. 로제 하고 봐서 괜찮으면은 쉐덴이랑 사령도. 근데 진짜 처음 가는데 깨고 싶으면은 유튜브로 공략 조금이라도 보셈. 나도 그냥 헤딩으로 한번 해봐야지 어떤 느낌인지 하고 아까 갔는데 미안해서 못하겠더라. 한번 해보니까. 왜냐면 다 차라리 다 모르면 상관없는데 아는 애들이 너무 내가 봤을 때 속으로 욕하는 것 같은 게 보여가지고 진행이 안 돼. 맞아. 솔직히 말하면 좀 악랄해 패턴이. 그냥 모르면은 못 깰 수밖에 없는 게 몇 개 있어서. 그리고 애초에 나 혼자 잘한다고 깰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레이드가. 갑시다. 마이너스 1점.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마이너스 2점. 아, 모르겠다. 근데 깰 수 있나? 아, 일단 이 검신 한 명을 내가 끌어안고 가긴 해야 되겠는데. 버프력 제일 높은 세라핌이랑 갈 생각은 없었는데 왠지 우리 파티 세라핌이랑 안 가면 딜 딸릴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이 좀 들어가지고. 그린포, 그린포 원? 오케이, 오케이. 우리 조금만 빨리 밀어봅시다 한번. 실패인가? 또 우리야? 부활? 없어? 그냥 빨리 쿨 써 그럼. 이제 코인 없다. 이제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진짜일까요?
아, 나 많이 미치겠다 그냥. 아, 이걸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아니 어떻게 진짜 단체 패턴을 한 번을 성공을 하냐. 아니 순간이동도 못해. 속성 넣는 것도 못해. 분신 잡는 것도 못해. 왜 하나도 못할까 우리 파티는? 아니 그냥 나 지금 또 가면은 또 이럴까봐. 이거 괜찮냐? 이거 이대로 3패 또 가도?
그럴 거예요.
야, 2045 여기 골라도 좋다.
제 기억도 내려가지 완전히 무너지.
위에 번개. 야, 여기 가라고 무관검.
저는 반드시
아, 너 그냥, 아.
사라져야 하는 존재. 간신히 기억을 붙잡고 있지만 이제 한계.
여기. 씨발. 아, 저역지점만 못하면 씨발.
자신을 도저히
이거 왜 못하는지 드디어 알았네. 아. 점프, 점프. 너무 많다. 같이 점프해야 돼. 나 좀 풀어줘. 나 풀어줘. 같이 점프해. 같이 점프. 와, 점프 같이 해. 이거. 얘네들이 해봐라 같이. 웃긴가. 뭘 귀엽다 이러고 있어. 아래 여기 7시 들어가. 빈 곳 들어가. 11시 비었네. 11시 비었네.
대단하오이다.
아 진짜 씨발 진짜 존나 싫다 진짜.
완벽히 공략하다니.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커다란 파수꾼의 공략하다니.
안해 씨발 안해.
역시 모험가공이요. 대단하오이다.
나 병 어딨어? 아 씨발 커피병에 커피 다 마신 줄 알고 던졌는데 씨발 커피 다 들어가 있어 씨발. 아 진짜 족같네 씨발 개새끼가 씨. 좀 봐라 모르면은 씨발 한번 개지랄을 했으면. 아 진짜 아 짜증나 죽겠네.
아, 씨발. 아, 벽에 씨발 커피 다 묻었어. 아, 존나 짜증나 씨발. 이걸 못 깨냐고 씨. 아, 짜증나 씨. 아, 커피가 남아있었어. 아, 마우스도 다 묻었잖아 커피 씨발. 이거 봐. 아, 진짜 씨발. 키보드랑 마우스 어쩔 건데. 커피 묻은 거 봐 진짜. 아, 어떡하냐 야. 아니, 나 여기 지금 봤네. 어떡해?
야밤에 커피 분수쇼 보고 나니 잠이 다 깨버리네. 감사합니다.
아이씨.
가운데에 뭔가 불룩한데.
아니, 이게 차라리 낮이어서 소리라도 질렀으면 이럴 일이 없는데, 어? 밤이라 소리도 못 지르니까 화나가 존나 머리 꼭대기까지 나는데 표출을 못하니까 씨, 진짜. 어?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한 번은 내가 참았는데 어떻게 두 번을 이래? 어? 매트리스에 커피 묻은 거라고요. 씨발. 보라고 커피라고. 지금 커피 묻은 거 안 보이냐 여기? 어? 왜 커피 자국 안 보이세요? 커피 묻었다. 커피 지금 이씨, 커피 다 튀겼잖아 여기. 여기. 어? 온 집안 사방 팔방 그냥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뭐 벽, 에어컨 다 튀겼어 커피가 그냥. 씨. 아, 이 씨발, 아 진짜 진작 깨고 씨발 잠들 거를 왜 진짜 씨발 진짜 좀
로프즈가의 방해 때문에 시간을 지체했지만 이제 안개신님에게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저를 찾아오셨군요.
도대체 이렇게 쉬운 걸 왜? 어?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아.
안개신님을 구할 모험가 공. 안개신님은 구했지만 클라디스.